찬송가 반주법을 강의하는 김근희입니다. 어, 이번 시간에는 찬송가 사백사십구 장 예수 따라가며를 해보겠습니다. 어, 이 곡은 좀 빠른 곡이에요. 그리고 사분의 삼 박자 곡이고 우리가 계속하고 있는 바장조 곡입니다. 어, 일단 찬송가에 보시면 처음에가 F 코드예요. F, 우리 라도파로 계속 해볼게요. F, 그 다음에 C 코드, 솔도미, 다시 F, 그 다음에 B 플랫. 찬송가 보시면서 따라오세요. 둘째 단에 F, C, 주를 의지하며 F, 그 다음에 순종하는 자는 C, 그 다음에 F, 늘 함께 B 플랫, C 플랫 레파죠. 그 다음에 하시, 씨 세븐은 어떻게 하죠? 도미솔에서 이름을 온음 내려요. 씨 세븐, F. 그 다음에 의지하고 F. 그 다음에 D 코드 있어요. 어, D 코드는 여러분 보시면 D, D 음이에요. D에서 하나, 둘, 세 개 띄고 F, 샵. 그죠? 그 다음에 두 개 띄고 얘가 D 코드예요. 그리고 얘도 D 코드죠. 그 다음에 얘도 D 코드예요. 그러면 우리가 C 코드를 이렇게 썼어요. 솔도미, 그 다음에 F를 라도파. 그럼 여기에서 가까이 가는 D 코드는 어, 레, 파샵, 라인데 이 라를 아래로 내릴 거예요. 이렇게 라레 파샵으로. 그러면 의지하고 F, 그 다음에 D는 이렇게 되겠죠. 그 다음에 G하고 소문자 M으로 써 있는 거는 G 마이너 코드라고 읽어요. 어, G 마이너 코드는 일단 우리가 G 코드 해볼게요. G 코드는 여러분 아시죠? 솔 치고 세 개 띄고 C, 두 개 띄고 레. 그런데 마이너 곡은 이 이름에서 G가 이름이죠. 이름에서 삼 음, 세 번째 음을 반음 내리는 게 마이너 코드예요. 이거예요. 이렇게도 치고 이렇게 자리 바꿈도 해서 쳐요. 그 다음에 어디에서 치셔도 돼요. 그러니까 솔, C 플랫, 레만 들어가면 돼요. 그러면 시레솔, C 플랫, 레솔이겠죠? 그 다음에 레솔, C 플랫. 아, 그러면 다시 이제 D 코드를 우리가 라레 파샵에서 쳤죠. 그러니까 G 마이너는 이건데 라레 파샵에서 가까운 건 이렇게 되는 거예요.
그 다음에 씨 세븐 F. 자, 의지하고부터 다시 해볼게요. 의지하고 F, 라도파. D 코드는 라레파샵, 그 다음에 G 마이너 코드는 C 플랫 레 솔, 그 다음에 씨 세븐은 C 플랫 미솔 라도파. 이렇게 가까운 데서 움직여야 노래하는 사람이 편하게 노래할 수 있어요. 다시 한번 의지하고 라도파, D 코드는 라레 파샵, 그 다음에 G 마이너는 C 플랫 레솔, 씨 세븐은 이렇게 돼요. 의지하고 순종하는 길은 예수 안에 즐겁고 복된 길이로다. 이거예요. 연습 많이 해보시고요. 다음 시간에 멜로디랑 맞춰보겠습니다.